오디오 공감여행 치악산 구룡사에 숨어있는 기이한 이야기. 치악산 구룡사는 풍수지리적으로 신령스러운 거북이 연꽃을 토하고 있고 아홉 마리 용이 구름을 풀어놓는 형상을 하고 있는 천하의 승지로 알려져 있다. 이곳에는 생명을 구한 종소리에 대한 전설이 전해 내려온다. 옛날 경상도 의성에서 한 젊은 선비가 과거를 보기 위해 한양으로 향하던 길이었다. 험준한 치악산을 넘고 있던 청년은 잠시 쉬며 주변을 감상하고 있었다. 그때 근처에서 꿩 한 마리가 절박하게 울어대는 소리가 들렸다. 고개를 들어보니 커다란 구렁이가 꿩을 노리고 있었다. 청년은 활을 꺼내 구렁이를 명중시켰다. 구렁이가 쓰러지자 꿩은 감사하듯이 청년을 향해 울더니 날아가 버렸다. 어둠이 깔리자 청년은 길을 재촉했지만 여전히 산을 넘어가기는 어려웠다. 나무 밑에서 하룻밤을 보내려던 그때 희미한 불빛이 보였다. 청년은 불빛을 따라가 기와집을 발견하고 문을 두드렸다. 뜻밖에도 아름다운 여인이 문을 열어주었다. 여인은 자신이 강원도의 윤부자 댁 셋째 딸이라 소개하며 집안에 갑작스럽게 괴물이 나타나 가족들이 흩어졌다고 말했다. 청년은 저녁을 대접받고 안방에서 잠을 청했다. 한밤중 여인은 무서워서 잘 수 없다며 청년의 방으로 들어왔다. 청년은 자리를 내주고 자신은 방 한 구석으로 갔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작스러운 중압감을 느끼며 눈을 떴다. 그 순간 징그러운 구렁이가 그의 몸을 감고 있었다. 여인의 목소리가 들렸다. 네가 낮에 활로 쏜 구렁이의 아내다. 네가 내 남편을 죽였으니 이제 너를 죽이겠다. 청년은 두려움에 떨며 용서를 빌었다. 구렁이는 말했다. 만약 범종 소리가 네 번 울린다면 네 목숨을 살려주겠다. 바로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땡 하고 종소리가 울렸다. 이어서 세 번 더 종소리가 울리자 구렁이는 힘이 빠져 청년을 풀어주고 사라졌다. 날이 밝자 청년은 종소리가 난 곳을 찾아갔다. 그곳에는 머리가 깨진 네 마리의 꿩이 피투성이가 된 채 죽어 있었다. 꿩들은 은인인 청년을 구하기 위해 범종을 울리다가 목숨을 바친 것이었다. 감동한 청년은 꿩들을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고 과거 시험을 포기한 채 그 자리에 절을 세웠다. 이 절이 바로 치악산 구룡사이다. 이후 적악산의 적이 꿩치로 바뀌어 치악산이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 현재 치악산 구룡사는 이 전설을 간직한 채 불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신령스러운 도량으로 자리 잡고 있다.